자, 안녕하세요. 핑크돼지입니다. 자, 오랜만에 영상을 찍네요. 자, 오늘 찍을 영상은 요번에 리미티드 이발디 탈것 소환 패키지 요게 두 개가 있거든요. 요거 두 개 구매해서 한번 전설 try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두 개 있는 거 구매 완료했규. 받아볼게요. 총 여덟 개네요. 여덟 개. 이발디. 이발디라서 요게 영웅에서 전설 탈 거까지 나오는 건데 총 여덟 개입니다. 시원하게 한 번에 다 까보도록 할게요. 여덟 개. 그리고 try가 최소 두 번은 가능한데 어 그래도 뭐 합성 보상으로 나올 것 같진 않네요. 일단 여기서 자연으로 전설 하나 더 주면 고맙고 어 아니면 말고. 자, 갑니다. 자, 여덟 개 한 번에. 자, 석삼, 두식이, 한놈. 일단 이건 무조건 뜨겠죠? 이렇게 하면. 자, 소 한 마리. 그리고 다 봐야 되는 거잖아, 이거. <laughs> 두 번째, 어, 호호, 어서오고. 세 번째, 어, 구구, 어서오고. 전설은 안 나온 것 같은데요. 흑인. 네 번째, 어, 코끼리, 좋아요. 다섯 번째, 뭐야 이거? 공룡. 이거 영웅인가 이거? 어, 공룡 영웅이네. 드라니트? 신규 그건가봐요. 일곱 번째인가요? 일곱 번째. 자, 얘도 있는 거죠. 구두리프 마지막. 뭐야 이거? 모래두, 모래두지? 어, 하나 더 있네? 전설 하나 줘라!
이건 뭐야? 안 보던 사이에 되게 많은 게 생겼네요. 이것도 영웅인가 보다. 라크. 장판이, 어, 네 개가 있네, 네 개. 아, 네 개에서 만약에 네 개를 다 가져가주면 엠피 회복이랑, 어, 이거까지 되려나? 어, 이거까지 되네요. 반, 반모뎀이랑 치명타 데미지 이 퍼센트까지 되네요. 보유중. 하나, 둘, 세 개. 장판이 세 개죠? 세 개. 네 개, 네 개. 합성으로 일단 뭐 장판은 다 깔게요. 네, 장판은 어쨌든 간에 갖고 있으면 나는, 자, 보유효과 해서 엠피 회복이랑 석화 시간 감소랑 반모뎀 치명타 데미지 이 퍼센트 달렸습니다. 자, 그리고 요것도 일단 확정을 해줄게요. 그러면 네 개니까 어, 지금 네 개, 여섯 개. 전설 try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솔직히 줄 것 같진 않거든, 느낌이? 근데 그래도 도전은 해봐야지. 여기서 희귀가 좀 많이 떠줘야 되는데. 두 개, 좋아. 자, 전설 한번 도전 가능하네, 딱. 그리고 여기서 실패하면 도전 못하네. 다음에 해야겠네. 자, 갑니다. 자, 석삼, 두식이, 한놈. 아이, 보유 중이네. 보유 중. 바로 확정 받, 받도록 할게요. 요거 확정 받고, 그 다음에 전설 도전 다음을 하, 다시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로 리미티드 이발디 아바타 소환 패키지 요거까지 구매 한번 해볼게요. 자, 구매 완료했고, 여덟 개 바로 그냥 까볼게요. 자, 바로 보기 갑니다. 첫 번째, 눈 떠라! 칼프. 두 번째, 눈 떠라!
갸ಲ್프, 선율의 갸ಲ್프. 눈 떠라! 사가, 보호의 사가. 야, 일 퍼센트가 확실히 빡세게 한네. 히로, 히로킨. 눈 떠라! 아이고. 이거 없는 것 같은데? 스쿨도 있었나? 눈 떠라! 아, 눈 한 번에 안 뜨네. 거진 에이르. 이, 이게 마지막인가? 이게, 이게 마지막인 것 같은데? 이게 마지막이다, 마지막. 아, 다 영웅. 자, 이제 장판이 세 개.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네 개 장판에 네 개 보유중. 전설도전 한번 가능하고, 네 개면 하나, 네 개, 네 개. 요거 두 개의 스댐이랑 모뎀, 공격력 일 퍼센트 가져갈 수 있겠네요. 공격력 일에 보스 보뎀 이 퍼센트 가져갈 수 있겠네요. 그냥 다 확정 박을게요. 시원하게 확정 받고. 자, 보유효과 요거 스댐 이 퍼센트, 모뎀 일, 공격력 일, 보공 이 퍼센트까지 가져갑니다. 자, 그리고 어, 업적 보상이 뭐 있다? 이게 업적이 들어가나? 합성이 안 들어가지? 어, 한 번만 더 하면 영웅 확정이네. 자, 전설도전 한번 가능하네요. 한번 해봅시다. 솔직히 뜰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오늘 메인 컨텐츠죠. 자, 갑니다. 석삼, 두식이, 한놈. 아하, 역시 보유중, 보유중. 이걸 돌려서 치화까지 가져갈까? 그냥 확정 받겠습니다. 어차피 요즘 최근에 얘도 나왔고, 어, 그냥 확정 박는 걸로 갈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리미, 이거 리미티드 이거 이발디 아바타랑 탈 것 다 해봤는데 전설은 가져가지 못했네요. 그냥 장판만 이렇게 깔았는데, 자, 제 거 보시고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